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홀로라이브의 명의를 사적으로 이용했다고 해가지고 논란이 터진 유키하나 라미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홀로라이브의 명의 사적 이용 논란이 뭐냐? 2025년 4월 12일 날 홀로라이브 소속의 버튜버인 유키하나 라미가 본인 유튜브 채널에 커버곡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커버한 곡은 인캬노 캬캬캬라는 곡인데 나니모노라는 여자 아이돌 그룹에서 낸 노래예요. 일단 이 인캬가 뭐냐면은 요캬 인캬라고 하거든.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은 인싸 아싸라고 합니다. 아싸 여자 아이돌의 그룹이라는 이제 컨셉으로 데뷔한 애들인데 이 노래 커버한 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왜 문제가 됐냐면 라미가 이 사적으로 유키하나 라미라는 이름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 나니모노라는 그룹의 멤버인 토마 미우유란 애한테 접근을 해서 이 나니모노의 곡을 커버할 거를 개인적으로 약속을 했대. 그래가지고 논란이 터졌다 이거예요. 이해가 잘 안 가죠? 무슨 소린지. 유키하나 라미가 안녕하세요 저 유키하나 라미에요 라고 했는데 논란이 터진 거란 말이야. <laughs> 조누가 어디 가가지고 저 조누입니다 라고 했는데 논란이 터졌다니까. 왜 논란인지 자 설명을 해봅시다. 자, 일단 이게 왜 논란이 되냐면 기업세 버튜버라서 논란이 된 거예요. 일단 개인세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떤 버튜버로 활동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자유입니다. 근데 기업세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버튜버 명의가 회사의 권리이기 때문에 이 이름을 사용해가지고 뭔가를 하려면은 회사의 동의가 필요해요. 근데 유키하나 라미 아내 사람이 우사타로라는 이름으로 누구를 만나잖아? 그거는 문제가 없는데 이 우사타로가 아니라 유키하나 라미가 개인적으로 자기 친구를 만나서 유키하나 라미의 이름으로 약속을 한다? 이러면은 논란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유키하나 라미라는 이름으로 약속을 하면 안 된다니까. 유키하나 이름으로 약속을 할 수 있는 건 회사의 권리지 이 유키하나 라미 아는 사람이 우사타로의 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유명인인과 사적으로 접촉을 할 때는 라미의 이름을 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사적으로 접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유키하나 라미라는 이름을 사용했기 때문에 논란이 터진 거다 이거예요. 자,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라프라스 사건을 예시로 들자면 실제로 과거에 라프라스가 회사 동의 없이 라프라스 다크니스라는 이름으로 트위치 스트리머들이 이용을 하는 디스코드 서버에 참가 신청서를 내가지고 그 서버에서 남자 스트리머들이랑 대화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하하호호 했단 말이야. 그랬다가 딱 걸렸어. 게다가 이게 논란이 커진 이유가 뭐냐면은 이 당시에 토아가 저기 트위치 스트리머들의 서버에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회사한테 허락해달라고 졸라게 찡찡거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회사가 안 돼! 거기 남자들 있잖아! 안 돼! 이래가지고 왜 하면 안 돼? 나는 지금 에펙 대회도 나가고 남자랑 합방도 다 하고 했는데 왜 그거 대회는 되는데 이건 안 돼! 이러면서 난리를 쳤단 말이야. 대놓고 방송에서 회사가 허락을 안 해줘가 못 들어가고 있다 이러면서 짜증을 오질나게 냈거든.
회사 저격을 대놓고 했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라프라스는 회사한테 허락을 구하지도 않고 몰래 라프라스라는 이름을 갖고 들어가가지고 있다가 들킨 거야. 들킨 것도 어떻게 들켰냐면 이 남자 스트리머 중에 잘생긴 혼혈남이 있거든. 타이오라고 해가지고 걔가 술 처먹고 방송하면서 라프라스랑 대화하는 디스코드 화면을 화면에 띄우면서 라프라스랑 막 대화를 한 거야. 이 게임 같이 하자고. 그 건담 게임이었거든. 건담 게임 같이 하자니까 라프라스가 그 게임? 그 게임 3D 아니야? 나는 3D 게임 하면 멀미 나는데 어쩌지? 그래도 같이 하자고 하면 할까? 막 이랬단 말이야. 와, 나 그거 보고 진짜 너무 토할 것 같더라고. 라프짱, 우리한테는 그렇게 기싸움 오지게 하고 우리한테는 애교도 안 부려줬는데 존잘나 알파메일 타이오한테 와, 게임 한 판 하자, 게임 같이 하자는 소리 한번 들으니까 그렇게 애교를 떨어? 와, 진짜. <laughs> 진짜로 빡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대화가 노출이 돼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결국에는 라프라스는 그 디스코드 서버에서 쫓겨났습니다. 쫓겨났지만은 결국에는 아랫사람인 나카오카 이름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근데 이후에 홀로라이브가 라프라스의 트위치 활동을 허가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라프라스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남자랑 비빌 수 있게 됐고, 결국 유튜브 3D 라이브 하는데도 남자 스트리머들 잔뜩 불러와가지고 아예 개판을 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나는 이때부터 라프라스에 대한 정의 오만정 다 떨어지더라고. 그쵸? 자, 그러면 봅시다. 이 라미의 커버 과연 사적 이용에 해당이 될까? 일단 사적 이용에 해당된다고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나니모노라는 그룹이랑 인캬노 캬캬캬라는 곡 자체가 전혀 유명하지 않아요. 듣도 보도 못했고 완전 망한 그룹이거든. 게다가 그룹 멤버인 토마 미우가 자기는 라미짱이랑 친구래. 라미랑 같이 놀았는데 라미가 그때 나한테 어떤 말을 해줬냐면, 야, 니 노래 괜찮네. 내가 꼭 니 노래 커버해줄게. 그리고 니 파트는 내가 꼭 불러줄게 라고 말했다. 근데 그 약속을 지켜줬다. 너무 기쁘다. 여러분 다 같이 라미의 커버곡 보러 가요. 이러면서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논란이 터졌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채널에 도움이 전혀 안 돼. 유명한 아이돌의 노래를 했다면, 아니면 지금 상당히 뭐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뭐 쇼츠에도 뜨고 틱톡에서 뜨고 이런 노래를 커버했다면 서로가 얻는 게 있잖아. 그래가지고 문제가 없었을 건데 전혀 인기도 인지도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그룹의 노래를 커버를 했기 때문에 채널 성장에 도움이 전혀 안 되는데 자기 친구 홍보를 위해 가지고 회사 자원을 사용하고 다른 멤버들까지 키워가지고 커버곡 낸 거 아니냐, 이거는 민폐 아니냐 이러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실제로 이 커버곡이 공개한 지 3일이 지났는데도 현재 조회수가 13만입니다. 호로라이브의 커버곡 치고는 처참하게 개망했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사적 이용이다 이러면서 라미를 공격하는 여론이 거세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룹은 난리 나가지고 멤버랑 소속사랑 둘 다 커버곡 올라왔다, 우리 곡이다 이러면서 트윗을 오지게 하면서 자기네들 그룹 홍보도 열심히 하고 있다 이거예요. hololive 애들은 가만히 있는데 아이돌 그룹이랑 아이돌 멤버들은 난리 난 거야. 왜? 대기업인 hololive 버튜버가 자기네들 노래를 커버를 해준 거기 때문에 지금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 이러면서 버튜버 팬덤들한테 자기들 어필을 오지게 하는 거야. 왜? 어차피 버튜버 팬덤이 아이돌 팬덤이고 아이돌 팬덤이라는 건 오타쿠란 소리거든. 결국에는 오타쿠들은 우리한테도 관심을 가져줄 가능성이 높은 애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홍보를 하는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는 회사에 허가가 있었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게다가 커버곡은 회사에 허가 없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버곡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회사가 허가를 했다는 소리입니다. 그쵸? 일단 뭐 뮤가 내 친구 라미라고 했거든. 근데 라미가 딱히 이 발언에 관해 가지고 반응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철저한 비즈니스 관계의 가능성도 없진 않아요. 근데 비즈니스라고 하기에는 홀로라이브나 라미가 얻는 게 별로 없단 말이야. 홍보 효과를 얻을 만한 게 없어. 그쵸? 그래가지고 이 나니모노라는 그룹에서 마케팅의 일환으로 호로라이브한테 커버곡 하나 해주세요 라고 안건을 맡겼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만약에 그렇다면 당연히 얘네들도 돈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라미, 후부키, 네네, 라프라스, 와타메, 루나, 하지메 7명이나 사용해가지고 커버곡이 나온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간다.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런 노래를 커버할 리가 없는데 돈을 받았으니까 했구나. 이제 납득이 가는 거야. 돈 안 받았으면 노래도 개허접하고 인지도도 없는 그룹, 노래도 좋은 노래도 아니야. 근데 커버곡을 이렇게 돈을 부어가지고 만든다? 멤버들도 7명까지 써가지고? 이거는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거는 안건일 가능성이 오질나게 높다 이거죠. 뒷광고인 거야. 그쵸? 뒷광고인데 돈 받아서 하는 겁니다 라고 하기 뭐하니까 라미랑 사이 좋아요, 라미랑 사적으로 만나서 논 적도 있어요 라고 스토리를 만든 거예요. 뭐 물론 진짜 친구일 가능성도 있죠. 근데 진짜 친구라서 네 노래 괜찮네, 너 요즘 아이돌 한다며 나 버튜버 하고 있으니까 네 노래 내가 홍보해줄게, 커버해줄게 해가지고 회사한테 허락받아가지고 커버했을 가능성도 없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최소한 라미도 자기 친구를 위해서 트윗을 한다든지 방송에서 언급을 한단 말이야. 내 친구가 아이돌 하고 있고 옛날에 같이 놀았다, 그 걔 노래 들어보니까 괜찮더라, 그래가지고 커버를 하게 된 거다 이러면서 립서비스를 했었을 가능성이 높거든, 진짜 친구라면. 근데 딱히 그런 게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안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게다가 뭐 안건이든 아니든 간에 회사 허락받고 나온 커버곡인 만큼 사적 이용에 해당된다고 보기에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라미가 죄는 없다라는 겁니다. 일단 저는 안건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